자, 반갑습니다. 자, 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금요일날 부터 어, 오늘까지 어, 있은 일을 총 분석해 보겠습니다. 시작했는 가격과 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죠? 어, 시작해서 올렸습니다. 올리고 십오 점 사죠. 우리가 보는 게 십오 점 사인데 십오 점 칠까지 오르고 어, 다시 내리고 어, 종가가 십사 점 팔공 이겁니다. 진폭이 한 십이, 십오 점, 어, 진폭이 얼마입니까? 삼 포인트 정도 되죠. 그죠? 어, 진폭이. 자, 이날도 어, 뭡니까? 어, 여기서 어, 십오 점 사에서 어, 거의 매도를 줬죠. 그죠? 어, 매도를 주고 매수로 올라갔고 어, 이렇습니다. 어, 십이 점 구죠. 그죠? 십이 점 구가 우리가 바라는 가격이고 십이 점 구를 안 찍고 올렸고요. 어, 장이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야간시장 야간시장 보시면 어, 시작했는 가격이 십오 점 사죠. 어, 십오 점 사에서 십오 점 사공에서 어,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을 하고 여기서 내렸습니다. 그죠? 어, 내리고 어, 십일 점 오까지 왔습니다. 그죠? 어, 십일 점 오까지 오고 십이 점 구를 어, 깨고 어, 내려왔고 다시 상승으로 봤을 때는 다시 십오 점 사를 돌파하고 십칠 점 구공 근처까지 왔죠. 종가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다우가 그 다음날 이루어졌죠. 그죠? 여기가 다우가 이루어졌는데 또 올랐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현재 십칠 점 구에서 이십오 점, 이십오 점 사 이렇게 봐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시장이 이렇게 하락하는 데가 있어요. 여기서 하락을 했죠. 여기서 하락을 해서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삼백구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은 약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음, 십 포인트, 십이, 십삼 포인트, 십사 포인트, 십오 포인트 정도 하락했죠. 삼백구까지 내려왔으니까. 그리고 여기서는 뭡니까? 어, 삼백이십이 점 구에서는 어, 지지저항을 어, 급락도 가능한 게 되겠죠. 하루 만에 십이 점 삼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그죠? 그럼 여기 오면은 어, 선물 매도를 또 생각을 해야 되고, 삼백구에서는 뭡니까? 야간의 저가가 삼백구입니다. 어, 삼백구에서는 삼백구에서는 매수로 올라갔다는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시장은 상승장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이거는 뭡니까? 차트로만 볼 때만 그렇게 본다 이겁니다. 자, 두 번째, 지금 우리나라 장이 휴장입니다. 휴장. 매도도 봐야 됩니다. 오늘은 양차를 보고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삼백이십 점 사공 기준으로 보되 올라가면은 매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개인들 포지션 수급 억수로 중요합니다. 오늘 수급 물론 봐야 돼요. 어, 그리고 어, 북한발도 평창이 끝나고 문재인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뭔가 손을 내밀었지만은 미국 쪽에서는 압력을 가하겠다. 어, 서로 뭡니까? 분란이 일어났죠 지금. 어, 우리나라하고 어, 마찬가지로 어, 미국하고 이제 제재도 다르게 하고 있죠. 우리나라는 어, 안아주고 미국은 빰 때리고 이런 식입니다. 자, 그랬을 때, 어, 자, 이렇게 보십시오. 변동성이 세다. 어, 휴장. 변동성 오늘 각오해야 된다. 오늘부터 앞으로 각오해야 된다 이겁니다. 어, 이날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삼백이십이 점 구공, 어, 뭡니까? 구십 여기 잘 봐야 돼요. 구십 밑에 있죠. 그죠? 어, 삼백이십이 점 삼공에서 하락을 했어요. 그죠? 시작해서 한두 칸 올리다가 바로 급락이 나왔어요. 요걸 잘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내 돈은 삼백이십이 점 구공에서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다음에는 뭡니까? 삼백이십오 점 사공에서 매도를 생각해야 되고, 매수는 한 번도 내린 장이 없어요. 오늘 어, 이때까지 삼백구에서 어, 삼백이십 올 때까지 계속 추세 매수로 올라왔어요. 요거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오늘은 펀더멘탈로 인한 어, 급등락이 상당히 어, 주의를 해야 됩니다. 네, 여기 표시해 놨습니다. 그죠? 여기서 급락 나왔는 거, 어, 여기는 매도 쪽으로 볼 수 있겠죠. 어, 여기서 매도 쪽으로 삼백구까지 왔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삼백이십이면은 삼백십이 그렇습니다.
해서
그죠? 어, 원래는 수익입니다. 수익인데 뭐 마찬가지로 옵션 포지션을 하락 쪽으로 이제 하락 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다 생각을 해서 마찬가지로 어, 짜겠습니다. 짜고 델타 영으로 짜고요. 손실은 없이 짜되 어, 마찬가지로 이거에 대한 어, 선물 매도에 대한 헤지용으로 더 개수를 추가로 해서 받아놓고 어, 시장을 보고요. 미니 선물로 매수 매도를 같이 보고 고가 매도 삼백이십이 점 구공에서 어, 마찬가지로 매도로 생각을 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가가 낮게 뜨면은 매수를 잡아놓고요. 포지션 중립을 만들었다가 이십이 점 구공에서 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죠? 어, 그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어, 시작하면은 그렇게 시작을 하겠다. 어, 요렇게 저는 어, 계획을 세웠습니다.
거의 어, 포지션을 중립해 놓고 이십이 점 구공에서는 어, 매도 쪽으로 좀 강하게 어, 놓을 수도 있다. 어, 그리고 어, 아침에 급등락하기 때문에 아마 프리미엄 시황 가치가 많이 붙을 겁니다. 그, 그때를 이용한 어, 매매를 시작하겠다 합니다. 자, 육 분 전입니다. 커피 한잔 먹고 어, 여러분들도 저처럼 어, 시장이 어떻게 됐다 하는 거를 어, 이해를 하고 어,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삼백구에서 어, 매수가 걸렸고요. 여기 앞에 보면은 여기서는 상당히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죠. 그죠? 삼백사십까지 올린 적이 있어요. 어, 삼백이에서 어, 삼백사십까지 올렸죠. 이날은 오늘은 어, 이날 이번 추세는 이백구십구에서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그죠? 많이 올랐고 눌림도 이거 오다 줬죠. 줬죠. 어, 눌림도 주고 올라갔습니다. 지금도 단 한 판만에 상승으로 가지는 못합니다. 분명히 언니가 걸릴 일이 있을 겁니다. 그거를 저는 삼백이십이 점 구공이고요. 올라가면 이게 있죠. 자꾸 지수가 올라가면 추세 하락 쪽에 있어요. 이렇게 여보 막 파란 색깔이 많죠. 이쪽에. 그리고 삼백이십이 점 구공에 어, 급락 나왔는 자리가 있고요. 시작해서 죽었죠. 이렇게. 여기는 뭡니까? 매도 쪽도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유심히 보고 오늘 매매해서 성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십육 분 사 분 전입니다. 자, 성투하시고요. 매매 잘 한번 해봅시다. 어, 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첫 출발 어, 아름답게 합시다. 변동성 지수도 많이 내려왔습니다. 지금 지금 이 변동성이 어디까지 왔습니까? 이십오, 거의 삼십에서 지금은 십팔까지 왔죠. 오늘 떨어지면 올라가면은 약 십오, 십 근처에까지 옵니다. 그죠? 어, 많이 옵니다. 십오까지 나오겠습니까? 그리고 프리미엄 시황 가치는 토요일, 일요일 해서 계속 빠졌습니다. 자, 그렇게 보고 오늘 정말 재밌는 매매, 행복한 매매 하십시다. 오늘 다우 또 올랐죠. 이게 야장의 고가일 때가 여기입니다. 여기 야간의 고가일 때가 여기입니다. 어, 삼백십칠 점 육이가 여기서 또 한 이백 포인트 이상 땡겼습니다. 땡기고 어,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어, 매도 자리를 삼백이십이 점 구공에서 어, 강력 매도가 될 수 있죠. 차트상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 개인들이 문제예요. 어, 휩소를 주고 마찬가지로 죽이겠죠. 어떤 식으로 상승을 세게 주고 어, 사람들을 매도를, 매도를 보려고 하는 힘이 강할 거예요. 그러면은 손절을 시키고 매도로 내려간다, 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십이 점 구공에서 매도를 보겠습니다.
이십 점 사공에서 올라가면 매수, 내려가면 매도, 어, 이렇게 보고요. 어, 그때는 좀 자유롭게 어, 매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분 전 저도 이제 매매 준비하고 여러분들과 같이 똑같이 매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